샬롬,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일월 십육일 주의 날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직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러나 밤낮으로 좀 선선하긴 하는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듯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고 드러나도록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신앙의 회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자신의 삶 속에 다가온 어려운 문제를 만난 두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회당장 야이로이고 한 사람은 혈루증 걸린 여인입니다. 자, 이 두 여인은, 이 두 사람은 자신에게 닥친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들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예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그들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사십 절 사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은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라 라고 시작합니다. 지금 어디서 돌아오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거라사 땅에서, 그죠? 그곳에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해 주시고 지금 이곳 가버나움 땅으로 돌아오고 계십니다. 근데 이 거라사 땅의 주민들의 태도와 지금 이 가버나움 땅의 사람들의 태도에 묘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보이셨을 때 이에 대한 반응들이 참 다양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이 율법 교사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은 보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하는지 아닌지 그 부분에만 집착하고 있었어요. 오늘 이 거라사 땅 주민들도 기적을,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것과 그로 인해서 변화될지도 모를 그 자신들의 삶이 두려워서 예수님에게 자신의 땅에서 떠나주실 것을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가버나움 땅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죠? 예수님의 기적에 열광하고 있는 무리들이 오늘 가버나움 땅 사람들입니다. 왜 이 사람들은 환영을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을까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적 가치에 묶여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치를 알지도 깨닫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매주 예배를 드리러 나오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기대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지금처럼 예수님 없이 사는 것이 편하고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지도 않고 예수님을 기다리지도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간절히 소원하기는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갈망하는 진정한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그 많은 무리 중에는 회당장 야이로가 있었습니다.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집에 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회당장의 태도를 볼 때 그가 얼마나 간절했고 그가 지금 닥친 상황이 얼마나 위급한 상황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가 처한 환경이 무엇입니까? 지금 자신의 외딸이 죽어가고 있었어요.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다라고 이 회당장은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그에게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었다면 그렇게 젊은 예수 앞에 엎드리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이죠. 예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절박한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신앙의 회복이 있고 산 소망이 있는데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가난한 마음, 절박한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가난한 마음과 절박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동안에 또 다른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혈루증 걸린 한 여인의 믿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많은 무리들이 모여서 예수님과 함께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옷가에 손을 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 여인의 마음 상태를 우리는 또한 볼 수 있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 하기보다는 말 그대로 옷 끝자락에 살짝 손을 대었다라고 표현이 더 맞을 것입니다. 왜 이 여인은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이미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것을 보고 들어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코 예수님이 아니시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즉, 환경이나 사람을 가리지 않고 그분은 구원의 능력이시고 치유의 능력이시고 창조와 회복의 능력이시라는 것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이 여인이 갖고 있는 병, 이 혈루증은 그 당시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과 접촉만 해도 부정한 사람으로 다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혹 자신의 그 부정한 몸으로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이 부정해질까 걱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옷 뒤, 옷, 예수님 뒤로 와서 옷가만 살짝 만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여기서 물러서지 않았다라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만지게 됩니다. 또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즉시 병이 나았다는 사실을 그녀 자신도 알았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갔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냐라고 묻고 계신 것이죠. 그러자 제자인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손을 댄 자 말고 나의 능력을 경험한 한 사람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냥 생각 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만-, 밀린 것처럼 예수님을 만지는 사람이 아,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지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찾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서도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 앞에 나온 그 여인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옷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믿음에, 너의 믿음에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 질병의 고통 속에 살아왔던 그녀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그녀에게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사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지금 이 한 여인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었습니까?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지금 이 한 여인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갔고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고 그리고 열두 해를 앓았던 혈루증을 치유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도 이 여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그녀에게 평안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중요한 것은 병 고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에만 집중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관계에 집중하신다라는 거예요. 문제만 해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관계가 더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평안을 선포해 주시는 것이죠. 자, 자, 지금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 가고 계시던 중이었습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계시던 중이었죠. 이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딸이 죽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미 딸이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도 소용이 없게 되었다라는 의미일 거예요. 그죠? 다시 얘기하면 이게 질병의 문제에서 죽음의 문제로 넘어갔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두, 죽음을 두려워 말라고 말, 말씀하신 것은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믿음 안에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기만 하라, 그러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말씀은 단순히 이 야이로, 회당장인 야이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기만 하면 이 죽음의 권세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 생명 안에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생명 안에 우리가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들어가셔서 우는 자들에게 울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고 잔다는 거예요. 그러자 죽은 것을 이미 아는 자들이 비웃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것을 들었을 때는 비웃을 수밖에 없는 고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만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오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그들이 비웃거나 말거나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하시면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거나 말거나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하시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다고 하면 나의 상식을 깨는 일도 나의 경험을 깨는 일도 믿고 따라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너무 환경이나 문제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붙들 기회도 놓쳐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항상 깨어 있어서 예수님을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우리는 분명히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상식보다, 우리의 경험보다 그것을 뛰어넘으신, 그것보다 더 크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한, 한 걸음 더 성숙해 나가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이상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에 하신 말씀이에요. 두려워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망하지 말고 소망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하실 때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는 그 우리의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의 회복, 믿음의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회복된 신앙, 우리의 회복된 믿음을 통해 우리의 선한 믿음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다가오는 문제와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 앞에 모든 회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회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셔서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한 발 더 주님 앞에 다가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만나는 그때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